안녕하세요.
아, 아니, 안녕하세요. 죄송한데 잠시만 기다려주시겠어요? 네, 앉으시고요.
시작!
네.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구십 년생, 어, 어떡해. 구십 년생 스물아홉 살 배우 김유현입니다. 음, 저는 어, 뮤지컬 그리고 연극 이런 공연 쪽 무대에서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어, 너무 쑥스러워하시네요.
저 쑥스러움 되게 많은 사람이에요.
어, 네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은 가장 최근에 한 작품은 언제였나요?
어, 저 가장 최근에 한 건 아이들의 영웅이었어요.
아, 어떤 공연이었나요?
그 공룡 메카드라고 <laughs> 아이들 공연인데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남자 소년의 역할을 맡아서 공연을 했고,
네. 아, 남자를요?
네, 남자 소년. 그래서 그거 끝난 지 한 삼 주 된 것 같아요.
삼 주요.
삼 주?
음.
삼, 그 공연은 제가 그 공룡 메카드 바로 직전에 터닝 메카드라는 또 같은 비슷한 만화예요.
네.
같은 시즌의 만화인데 그 만화의 뮤지컬을 먼저 하게 됐는데 제가 잠시 연기 그만할 거야 라고 도망치고 있었을 텐데 이제 그 작품에서 연출님이 연락이 오셔서 너랑 딱 어울리는 작품이 있어.
음. 네. 아. 네.
같이 하지 않을래?
아니, 딱 어울리는 작품인데 남자 역할을.
네, 제가 좀 <laughs> 여성스럽지 못해서 그런가 봐요.
아, 아닙니다. 굉장히 지금, 네.
그런데 연락을 주셨는데 근데 연락을 주셨는데 무대가 너무 그리웠었나 봐요.
네. 네.
그래서 원래 하던 일들을 미뤄두고 다시 들어와서 터닝 메카드라는 작품을 하게 되면서 다시금 배우 활동을 시작하게 됐어요.
아.
그러면서 공룡 메카드를 제작사 측이랑 이야기해서 계속 연결을 해서 올해는 긴 시간을 보낸 것 같아요.
네. 아.
그간 공연을 하면서
네.
나름 굉장히 바쁘게 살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쉬는 날이 거의 없이 계속해서 활동을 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든 주어진 작품들은 가리지 않았고, 그리고 그렇게 그냥 나한테 주어진 것들을 해나가다 보면 조금씩 더 자연스럽게 성장이 있을 줄 알았어요. 그리고 그렇게 성장을 하다 보면 좋은 작품들, 그리고 좋은 사람들을 자연스럽게 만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것들이 조금씩 충돌이 생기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음. 음.
마지막으로 했던 작품들 중에서
네.
사람한테 너무 대였어요. 너무 미움을 너무 많이 받아서.
음.
근데 원래 미움받는 건 너무나 익숙한지라 이겨내는 방법 또한 잘 알고 있는데, 그 방법대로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미움을 받으니까 마음이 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그 다음 작품에서 웬걸 돈을 못 받았네?
음.
그리고 또 바로 그 다음 작품으로 연극을 하게 됐는데, 제가 원래 작품을 했었던 극단의 공연이었어요.
음.
이제 제가 판단을 했을 땐, 판단, 제가 생각을 했을 땐 나는 이 집단의 예술이 나에게는 이해가 잘 되지가 않고 받아들여지는 게 쉽지가 않았던 거예요.
음.
그래서 뭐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연출님이랑 많은 얘기 아닌 얘기를 했어요.
음.
얘기 아닌 얘기? 뭐 좀 소통이 잘 안 됐던 거죠. 내가 생각했던 것과 그분이 생각했던 것들이 충돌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어떠한 일을 하면서 단 한 번도 중도 하차, 중도 포기, 중간에 그만두는 일이 없었는데, 처음으로 연습을 하다가 그 다음날부터 팀원들한테 인사도 하지 못하고 제 연습복도 그곳에 그대로 남겨두고 떠나게 됐어요.
음. 음.
근데 그러고 나서 보니까 저한테 있어서 무대는 너무나 의미가 큰데
음.
어떠한 공연을 해야 되고 어떠한 무대에 서야 되고 나는 어떠한 배우가 되려고 하는 것이고 그래서 내가 하려는 연기는 무엇이고 뭐 좀 이런 것들이 막 너무 종합적으로 고민이 던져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상태로 아무것도 정리되지 않은 지금의 이 상태로는 어떠한 공연을 하든 어떠한 사람들을 만나든 나에게도 그 사람들에게도 그리고 그 공연을 보러오는 관객에게도
음.
좋지 못한 것 같다라는 판단이 내려졌어요. 아, 그러면 지금은 무대를 잠시 떠나야 될 때인가? 연기를, 이 미련이 아예, 미련이라는 것이 남지 않을 때까지, 내가 모든 걸 풀어낼 수 있을 때까지 다시금 힘내서 달려보자 라고 생각하고 돌아온 지 약 일 년?
음,
<laughs> 어, 그랬어요.
음,
너무 길었나?
어, 아닙니다. 아, 돌아오신 거 너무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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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
그랬어요. 나 축하, 축하.
살 빼기?
<laughs> 아, 저 유치하지만 항상 나는 이렇게 말했던 것 같아요. 아, 되게 이렇게 말하려니까 좀 쑥스럽다. 그냥 진짜로 나는 따뜻하다라는 단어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냥 이런 따뜻한 세상에서 따뜻한 사람들이랑 따뜻한 삶을 살아가는 게 내 가장 큰 꿈이에요. 네. 저 근데 이거 반말해도 돼요?
네. 아, 막 그, 그러시면 안 되고요.
<laughs> 아, 그 조금 저, 조금 지난 일인데 내가 영화를 하나 봤거든요.
네.
두 명의 친구들의 이야기인데 한 친구는 굉장히 가난해. 부모님도 안 계시고 환경이 굉장히 좋지 못해. 근데 또 한 친구는 굉장히 평온한 집안인 거야.
음,
평온한 집안에 사는 친구는 부모님이 원하시는 대로 좋은 대학을 가고 좋은 대학을 잘 나와서 안정적인 직업을 찾아서 취업을 하고, 그리고 제 나이가 되면 결혼을 해서 또 안정적인 가정을 꾸리는 게 그 친구의 꿈이었고, 한 친구는 나는 스물일곱 살 때까지만 살 거야.
음,
나는 스물일곱 살 때까지 사는데 난 그냥 하루하루를 즐기면서 살 거야.
음, 음,
라는 친구였어. 스물일곱 살까지 살 거야 라고 했던 친구는 스물일곱에 결혼을 해서 안정적인 삶을 살게 됐고, 이 안정적인 삶을 살 거야 라고 했던 친구는 스물일곱에 죽게 돼. 근데 나는 이거 하나에 꽂혔던 것 같아. 스물일곱 살 때까지만 살다 죽을 거야 라는 그 말이 어느 날 꽂혔는데, 너가 서른아홉까지 산다고 살 수 밖에 없다고 생각을 했을 때 넌 어떻게 살래?
음,
라는 질문을 난 던졌던 것 같아. 그래서 나는 내린 결론은 이것도 <laughs> 또 뭐 이렇게 큰 거 없어. 내일 죽어도 미련 없을 만큼 오늘 하루에 충실하고 오늘 삶을 행복하게 사는 게 하나의 목표 아닌 목표인 것 같아. 이것도 좀 뭉뚱그려진 얘기일 수 있지만 오늘 하루 아무것도 안 하고 놀아도 돼. 잠만 자도 되고 먹기만 하고 자도 돼. 그래도 내일 죽었다, 내일 죽을 거라 생각했을 때 그래도 괜찮아, 나는 행복했어 라고 죽을 수 있는 삶?
음,
그리고 오늘 하루 진짜 열심히 아침부터 새벽부터 저녁까지 쉴 틈 없이 달렸어. 그렇다 한들 그 다음날 죽어도 나 괜찮아, 나 행복했어 라고 나의 죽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나의 하루하루를 보내는 게 또
음,
하나의 목표가 생겼었던 것 같아요. 이것도 좀 끝이 이상하지. 근데 중요한 것 같아.
구십구 퍼센트에 한마디!
사람들이 항상 하는 말들인데 일단 제일 첫 번째지, 버티는 거. 근데 나는 그 버틴다라는 말이 되게 잘 버텨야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힘들면 억지로 힘내지 않아도 되는 것 같아. 힘들 땐 온전히 힘들어할 줄도 알아야 하는 것 같아. 내가 그걸 잘 못했어. 힘들다는 것 자체를 온전히 받아들일 줄 알아야 그것을 또 이겨내고 그 다음을 향해 갈 수가 있는데, 힘듦을 받아들이지 않고 이겨내지 못하면 그 다음 또한 계속해서 건강하지 못한 것 같아. 그래서 힘들 땐 누구도 뭐라고 하지 않으니까 온전히 힘들어할 줄 아는 거. 그리고 기회는 누구에게나 분명히 오는 것 같아. 시기가 다를 뿐이야. 그리고 어쩌면 기회가 이미 지나쳤을 수도 있어. 하지만 그 기회는 언젠간 다시는 꼭 돌아온다고 나는 생각을 하는데, 그 기회가 왔을 때 잘 잡을 수 있는, 그 기회를 내 것으로 만들 수 있게끔 나의 시간을 잘 보내는 것. 잘 준비를 해놓는 것. 잘 준비를 해놓는 것. <laughs> 천천히 느려도 괜찮으니 급하지 않게 주위를 둘러보며, 주위를 둘러보면 생각보다 재밌는 것들이 많아요. 생각보다 따뜻한 것들이 많아요. 그것들을 다 하나하나 품어가면서 그렇게 잘 버티셨으면 좋겠어요. 모두가 좋은 배우가, 모두가 행복한 배우가, 뭐라는 거야? <laughs> 어, 뭐 그랬으면 좋겠어요. 다 화이팅! <laughs> 나도 화이팅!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